전기 자전거 배터리 화재로부터 안전할까? KC 인증 안 된 중국산 전기 자전거 배터리가 직구 가능하던데. 이젠 안심하세요. KC 인증 국내 제조 배터리 네오큐 배터리의 KC 인증을 확인하세요. 다양한 배터리에서 KC 인증 증명서를 가지고 있어 꼭 KC 인증을 확인하세요. 또한 네오큐 배터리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네오큐에서 준비한 한화손해보험의 총 십억 원의 생산물 배상책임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그럼 또 네오큐 배터리의 특별한 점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칠십 가지의 안전 테스트를 통과해 KC 인증을 획득을 하였고, 두 번째로 네오큐 배터리는 순수 니켈만 사용을 해 발열 저하 및 녹슬지 않아 내구성 면에서 우수하고, 세 번째로 자전거, 스쿠터와 같은 기체들이랑 호환성도 훌륭해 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네 번째로는 각 전압별 다양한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섯 번째로 방금 전에 말했듯 고객님들의 안전을 위해 생산물 책임보험 십억에 가입을 했으며, 여섯 번째로 국내에서 좋은 품질을 가지고 최저 가격을 형성하였습니다. 타사 대비 육십 퍼센트의 가격을 택하고 있어 네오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일곱 번째로 몰딩형 비엠에스를 사용하고 있어 방수 및 충격에 탁월합니다. 여덟 번째로 당일 배송이 가능한데 당일 오후 두 시 이전에 결제 완료분에 대해 당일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율적인 우수한 배터리인데 충방전 팔백 회 사용 후에 효율을 칠십 퍼센트나 보장하는 배터리여서 효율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배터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장점이 많은 배터리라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